저 뒤로도 이제 카페들이 몇 개 더 있는데 여기보다 더 멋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저 아래에 있는 길이 아까 그 영구의 강 가는 길이고, 지금 이쪽은 마피랭 패스라고 아까 그 협곡을 내려다보는 그런 전망대 있고 그런 고갯길로 가는 그런 길이에요. 저기 저렇게 거의 절벽 같은 곳에도 집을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와, 진짜 위험하다, 위험해. 집 짓다가 진짜 사고 나겠어. 딱 좋겠네. 이런 산꼭대기에다가도 집을 짓고 있네. 여기 봐봐요. 엄청 높아요, 여기 지금 위치가. 저쪽에도 집이 많네. 아, 옆에는 진짜 뭐 천길 낭떠러지예요. 한눈 팔면 이거 그냥 가겠네, 가겠어. 여기가 첫 번째 viewpoint래요. 여기 잠깐 멈췄다 가야지. 여기가 구글 지도상의 첫 번째 viewpoint야.
길 너무 무섭다.
길이 무시무시하네. 와, 지긴다. 엄청 높다, 엄청 높아. 까마득하네. 저기 강 있네. 이 정도면 거의 뭐 산 3분의 2 올라온 거 아닌가?
아까 밑에서 보면서 산 중턱에 길 보면서 아, 우리 절로 가는 거 아니겠지 싶었는데 지금 절로 가고 있어.
그 길이야. 바로 그 길이야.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저기도 있어, 심지어. 저기 미쳤다, 미쳤어. 저기 뭐, 와, 너무 높은데 저기는? 왠지 저기 갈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그런 느낌인데?
갈것 같다. 그러니까 길이 우리가 이쪽 라인에 달려야 되잖아.
지금 네.
이쪽 오른손이니까.
그쵸.
<laughs> 무서워서 안쪽으로 붙게 돼.
무서워. 약간 안쪽으로 붙어가야 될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 진짜 여기는 뭐 500m 넘을 것 같아. 롯데월드 타워보다 높을 것 같은데 여기 저 길까지 하면, 밑에까지 강까지 하면.
졸았어.
쫄았어요, 쫄았어 지금 저희. 그래도 위험한 길은 아니라서 조심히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과속 안 하고. 야, 구름 껴 있는 거 보소. 와우.
실수로.
조심해서 따라와요. 바로 2분 거리에 첫 번째 여기 가려던 카페가 있어요. 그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무서워, 무서워. 야, 집 봐라, 집 진짜. 거의 뭐 절벽에다가 지어놨네. 아, 어떻게 지었냐, 저 집. 여기 미끄러지면은 그냥 바로 안녕히 계세요이기 때문에 정말 천천히 가야 돼요. 무서워요, 무서워. 이 가드레일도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와, 여기 코너 무섭다, 여기 코너 무서워. 오, 씨, 무서워, 무서워. 미끄러지면 그냥 간다. 아, 무지막지하네, 여기 도로. 앞만 보고 가야지. 아, 저기다, 저기다. 저 앞에 저기, 사진으로 봤던 viewpoint.
아, 되게 그림같이 지어놨네, 집을. 여기 호스텔이에요, 호스텔. 오진다, 오죠. 진짜 여기 숙소는 기가 막힌 위치에 지어놓은 것 같아요. 저 마피랭 협곡을 가장 아름답게 볼 수 있는, 멋있게 보는 그런 위치에다가 딱 잡아놨네. 저 뒤로도 이제 카페들이 몇 개 더 있는데 여기보다 더 멋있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긴다, 지겨. 마피랭 파노라마네, 마피랭 파노라마. 저 앞에도 한 개 있긴 한데 형, 여기서 일단 한잔 하죠. 따뜻한 거 뭐 있지?
난 차가운 거.
아까 bạc xíu nóng. Bạc xíu nóng. 예. Không đá nóng. Lạnh quá.
못, 박시우동, 짜리톤, 다.
Một ly trà Lipton đá. 아있어. 이게 왔다 간 사람들 돈인 것 같은데 10,000원, 1,000원,
아, 10,000원 내라는 건가?
5,000원 없나? 5,000원 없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짜가 돈이야 이거? 마이클 잭슨이 있어.
그러게.
진짜 있는 돈은 아닐 거 아니야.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받았습니다. 한 세 모금 빨면 없겠네. 이것도 양이 되게 작네. 이게 얼마예요? 입장료 5만 동?
입장료가 5만 동.
나쁘지 않은데?
2,500.
전망대 감상비 치고는 싼데? 괜찮네.
전망대 감상비 플러스 너무 작은 거 한 잔.
그러니까 이 정도 시설을 지으려면은 여기는 돈 좀 들였을 거야, 절벽에다가. 여기가 야외 테라스인데, 야, 지기네. 야, Không ngồi lên lan can. 난간에 앉지 마세요 이거 같은데?
아, 거기 난간에 앉아 사진 찍는.
Không ngồi가 이제 앉지 마라, lên 올라가서 앉지 마라. Lan can이 아마 어감상 난간인 것 같아요, 난간. 이야, 지긴다 지겨. 저기 코너에서 딱 찍으면 살벌하겠는데? 여기 밑에는 길이 나 있고 저기 뇨구에 강 따라가지고 지금 마피랭 협곡이 보이는데 딱 요거 어울리네요. V. 각도 딱이야. V. 야, 멋있다 멋있어. 여긴 진짜 올만하다. 운치 있네요. 운치 있어. 맑은 날은 아니지만 괜찮네. 네, 이렇게 마피랭 협곡에 있는 파노라마라는 여기 뭐 호텔? 아니 뭐 호스텔인가 아무튼 숙소인데 <laughs> 카페 겸용 뭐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 뒤로 어마어마하게 V자가 딱 있죠. 이렇게 V 딱 하면은 각도가 딱이더라고요. 아, 여기는 진짜 올만하네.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 밑에서 아까 배 타면서 보던 풍경이랑 뭐 같은 풍경이긴 한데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확실히 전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좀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걸 좋아해서 높은 데 올라가는 건 싫지만 높은 데서 바라보는 건 좋아해요. 네, 아무튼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아,
겨울에는 추워서 못 있을 것 같고.
여기 난방 안 될 것 같죠?
근데 여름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별로 안 더울 것 같아.
방에서도 저 경치가 보이겠다. 이게 지금 밑에 있는 게 방인 것 같아요. 맨 위층은 이제 옥상 겸 전망대고 이렇게 절벽에다가 집을 잘 지어놨는데 아주 멋있네요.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네?
전망대가 값어치를 하네. 값어치 이상이야. 5만 동밖에 안 냈으니까. 지금 저렇게 코너에 있는 거예요, 저희가. 요래요래 옥수수들을 많이 말리고 있어요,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노란 옥수수도 있고 딴 데 보면 뭐 주황색 옥수수도 있더라고요. 이 옥수수 뒤로 그냥 풍경이 오지네, 오죠. 이야. 이제 카페 나가면은 여기 보이는 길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막 구불구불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산등성이 넘어가지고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여기 협곡에서 이제 강줄기 따라 가지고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지금 물이 갇혀 있는 게 딱 보여가지고 왼쪽은 지금 물이 고여 있고 저 뒤로는 이제 물이 안 흐르는데 아마 나중에 이제 뭐 물을 터주면은 저렇게 뭐 흘러가는 뭐 그런 시스템이겠죠? 물을 아예 가다 놓는 건지 아니면 뭐 가끔씩은 이렇게 방류를 하는 건지는 뭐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생겼어요.
비 많이 오면 넘치겠지 뭐.
위에서 보니까 잘 보이네. 이렇게 아까 여기를 따라 가지고 배 타러 갔던 거고 지금 한참 삥 둘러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저기 뒤에 있는 길 따라서 왔어요. 이제 또 출발해야겠네요. 갑시다. 자, 이제 마피랭 전망대로 갈게요. 한 10분 내로 도착할 것 같아. 네, 가까이에 전망 바라볼 수 있는 포인트들이 몇 군데 있는 것 같아요. 네, 방금 여기는 봤고, 네, 다음.